안녕하세요. 금강동자입니다. 아직은 쌀쌀한 날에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삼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별것 아니라고 지나치면 큰 병이 된다. 육십 년생, 욕심을 줄이면 만사형통이다. 칠십이 년생, 현재 위치를 파악하고 보강함이 상책이다. 팔십사 년생, 소신을 굽히지 말고 과감하게 추진하면 이룰 수 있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전화위복을 실감하는 하루이다. 육십일 년생, 돈과 시간만 낭비하는 하루이다. 칠십삼 년생, 건강을 잃고 천하를 얻은들 무슨 소용인가. 팔십오 년생, 소망이 너무 원대하니 조금 낮추어 생각해보자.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하는 일마다 장애가 많다. 육십이 년생, 무리한 확장보다는 소규모의 진전이 더 알차겠다. 칠십사 년생, 가까운 사람이 다른 마음을 먹고 있으니 주의하라. 팔십육 년생, 오랜 친구가 이성으로 다가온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때를 만나 움직이니 서둘러 성공하리라. 육십삼 년생, 처음에는 가망 없어 보이나 시간이 흐를수록 이루어진다. 칠십오 년생, 다툼을 하려거든 내일로 미루어라. 팔십칠 년생, 모든 일을 이루니 기쁨이 가득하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쌍방이 만족할 만한 거래가 이루어진다. 육십사 년생, 사리 판단을 분명히 할 줄 알아야 소원이 이루어진다. 칠십육 년생, 과욕을 버리면 번창하긴 힘들어도 순탄하게 흘러간다. 팔십팔 년생, 소신껏 행동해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따질 만한 일이 아니니 화해하라. 육십오 년생, 자존심을 버리지 말고 의연하게 대처하라. 칠십칠 년생, 파트너를 돌보아준다면 정이 돈독해진다. 팔십구 년생, 진로 문제로 갈등 있겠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시간을 투자한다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육십육 년생, 경쟁자가 많으니 철저히 준비하여 임하라. 칠십팔 년생, 헤어졌던 친구가 연락을 하니 용서하라. 구십 년생, 반성하고 다음을 기약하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작은 것을 얻으려다 큰 것을 얻는구나. 육십칠 년생 사업의 흐름이 바뀔 시기이다. 칠십구 년생 방황은 끝, 새로운 시작이다. 구십일 년생 많은 이들과 함께 어울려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조금은 어려우나 좌절하지 말고 진행하라. 육십팔 년생 뜻밖의 여인이 도움을 주는구나. 팔십 년생 남자는 순탄하나 여자는 곤란하다. 구십이 년생 예상을 빗나가는 일이 발생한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지금 조금 부족하여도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 육십구 년생 아랫사람을 챙긴다면 도움을 받으리라. 팔십일 년생 희망하는 일이 이루어진다. 구십삼 년생 혼자 떠나는 여행은 금물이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천리 타향에 살다 보니 고향집이 그립구나. 칠십 년생 여행이나 출장은 미루어라. 팔십이 년생 환경의 변화가 필요하다. 구십사 년생 현 상태를 사수한다면 내일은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이룬다. 칠십일 년생 큰 일을 하려는 사람은 작은 근심을 버려야 한다. 팔십삼 년생 금전적으로 조금은 손해이나 바라는 바는 이루어진다. 구십오 년생 동서남북이 모두 길한 방향이다.